자, 오늘은 흔남도 잘생겨 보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저는 이 제품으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피부결대로 닦아주시면 됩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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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닦고 나서 T존 모공 커버크림 발라보겠습니다. 요 정도 짜주시고 이 모공 쪽에 신경 쓰이는 부분을 가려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톤업 로션. 그래서 얼굴에 살짝 연하게, 제일 중요한 거 바로 립밤입니다. 원래 조금 입술 색깔 있는 편이지만 하지만 확실히 달라지죠. 이제 볼륨을 살려볼 건데요. 집게로 여기 뚜껑을 위로 잡아준 다음에 롤빗 뿌리부터 넣고 안착시킨 다음에 가르마 결대로 이렇게 빼주면 볼륨이 딱 사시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옆머리 뜨는 것도 정리해줄게요.
완성입니다. 어떻게 좀 볼륨 살리니까 좀 괜찮나?
확실히 볼륨 산 게 훨씬 예쁘다.
나 너도 할 수 있어. 알아들었으면 고개를 끄덕여.
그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?
더글로리.
<laughs>
<laughs>